나는 파도. 선크림 바로 붙이라니까. 너무 맛있어 보여. 어떡해? 미쳤다. 신메뉴 미쳤다. 바다 가는 길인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 길이 예쁘긴 해.
응. 뭔가를 사왔다, 그가.
어?
그가 뭔가를 사왔다.
맛있어 보이지?
오, 맛있겠는데? 차에 <laughs> 짠! 소소한 포인트.
기분이 좋아지겠지.
배신자. 혼자 시원하겠다고? 약간 그런 필인데?
빼.
<laughs> 배고파서 한 조각 먹고 왔어.
이거 안 찍어 먹?
음!
맛있어.
역시 꼬다리 맛집. 어때?
오. 내 비주얼이 좀.
머리 괜찮아? 야!
어때? 맛있어?
완벽해.
아우. 내가 상상한 그림은 이거야. 딱, 딱 그림대로 됐어. 내가 상상한 그림. 맞죠?
이것이 강원도 생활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캠핑 많이 나오는 거야.
아무 때나 여기 와서 누워있을 수 있잖아. 그게 진짜 최대 장점인 것 같아. 근데 그게 단 것 같아. <laughs> 그것이 문제야. <laughs> 그게 다야.
그래도 가끔, 사실 이것도 가끔 해야 재밌지. 매일 하면 재미가 없어.
맞아, 이거 매주 하면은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된다?
나 롤 볼 거야.
책 읽는 거는 티내줘야 돼. 오랜만에 읽은. 분량을 확보하겠어.
조용히 읽는 거야, 책은.
알겠다. 멋있어. 진짜.
여기는 한국이 아닌가.
하와이.
뒤에 해가 멋있어.
해가 진짜 지금.
여기는 지는 것도 멋있고.
어, 해 뜨는 것도 멋있고 지는 것도 멋있고 다 멋있어.
아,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어? 배부른데?
가고 싶었어.
파도야, 나에게로 와라.
파도는.
덤벼! 아! 이거 봐봐, 이 빛나는 파도. 너무 멋있지 않니?
오, 멋있다.
이거 봐.
서로 사라졌어. 너무 멋있지 않아?
오, 멋있다.
우와, 반짝반짝 빛나. 와우. 운치 있다, 오빠, 진짜. <laughs> 멋있어. 그니까. 우와! 은근히 세. 와, 너무 좋아, 지금. 기분이 진짜 좋다, 오빠. 그치? 아! 당했어. <laughs> 당했어, 방심하다가. 자유야, 자유댕댕. 그치? 너무 귀엽다. 유산소래, 유산소, 오빠.
그래?
어. 지방을 연소. 이속도를. <laughs>
이거 재밌다. 되게 부, 되게 부드러워.
재밌어요?
어, 이거 진짜 부드러워.
<laughs> 망하지, 망하지.
어. 자기는 안 배고프다고 말해? 너 못 먹는다 말했어?
나 어때? 얼굴이 헬쓱해졌어.
좋아. 나 얼굴은 마음에 들어.
어, 터치야, 엘리베이터.
뭐 어떻게?
어. 어. <laughs> 고마워. 어, 에이. 오, 야, 왜 이렇게 더워?
어, 왜 이렇게 더워?
어머나, 이수씨 뭐예요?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뭐야, 나 네가 빈손으로 와가지고.
짐꾼, 짐꾼.
나 빈손으로 와서 얘가 왜 빈손으로 왔지? 깜짝이야. 아니, 아니었어.
잘 되어 가십니까?
나름대로
가내수공업을 시작해보도록 하지. 터트릴까봐 여유분이 열 개나 들어가 있어. 야, 이렇게 잘 터진다고?
오늘
어? 야, 왜 이렇게 다 터지냐? 아, 망했네? 풍선. 너무 무서워, 지금. 오, 완성!
왔어?
하나 완성!
너 몇 개 해야 되는데?
준비하는데 아주 시, 섬뜩한 문자를 보냈어, 얘가.
어, 왜, 왜?
떨린다. 날 위해 뭘 준비한 거야? 결과물은 대충 요런. 요런 느낌.
맞나 이게? 너무 너무 우뚝 섰는데. 요렇게 열심히 데코를 해봤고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laughs> 이 친구. 핀터레스트 보니까 많이 하더라고요. 우성 hi. 케이크는 아네모네시. 아주 맛있답니다. 이 공간도 너무 예쁘고 소파도 예쁘고 식탁, 주방. 오늘은 비 와서 못 나갔는데 방도 예쁘고 여기는 일 인, 여기는 이 인.
왜 찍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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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요 이거?
카메라 뭐야? 아니 여기 있어서 안심했어요. 여기 있어서 아 어디 갔구나. 어, 이거 어디 갔다 준비한 건데.
안녕하세요.
뭐야? 미쳤다. 아니 뭐야 손재주 뭐야?
네, 다.
오, 작가님. 작가님.
재밌네.
그림 했어. 그림.
장염걸.
귀엽네.
편해.
어. 아, 어. 아, 맛있어졌다.
어, 미안하다.
맛있어졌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청청부인님들.
다 해놓고 안 찍고 아 이거 이거 찍었어.
청첩장 제일 먼저 드셨어야죠.
대박. 감사합니다. 와, 야, 사진 진짜 잘 나왔다. 우와.
와, 이것 봐.
우와. 아, 그래. 그래서 같이 빨리 살고 싶으시다고요?
네. 언제 오나 그날이.
어.
불을 뺄까?
뭐 없는데?
빼도
드디어 입었다 코스 블라우스. 응.
좋아.
응, 마음에 들어. 그리고 다리 안 두꺼워 보이는 바지. 네. 강릉에 장인 약과가 생겼다 해서 약과를 get하러. 예!
정 파스타.
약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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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과.
와, 되게 예쁘게 해놨는데? 이거랑 딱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커피랑?
<laughs> 오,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뭐야? 우와. 음.
한 입씩만 먹어볼까? 어때?
음. 별로 안 달다.
음! 응? 진짜 별로 안 달다. 약과치고 안 달다.
어, 하나도 안 달아.
그리고 이렇게 코팅된 거 치고 안 달다.
음.
우와!
우테캐슬은 view가 좋네. 딱 멋있네.
그러게, 미술관 view네. 여기가 진짜 제일 시원해. 살짝 앉아서. 오, 귀엽다.
남자분이 하신다.
뭐 먹지? 아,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 맛있어. 미구엘. 얘 대박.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딱 그, 뭐라 그래야 돼?
음! 난 요거. 너무, 너무 사랑스러워, 시나몬. 이건데, 오빠? 난 이거야. 너무 예쁘다, 여기. 그치?
파란 개는 제일. 저기는 진짜 사시는 거.
어, 저긴 진짜 사람 사시는데.
근데 여기는 안 사시는 것 같아. 딱 먹게.
응. 버터보다 맛이 진해. 아니, 맛있어. 되게 맛있어. 신기해. 이걸 섞으면? 음, 말차가 유행이기는 해.
격분해서 먹는다며, 너가.
말차 그.
격분?
그래서 말차로를 가고 싶었거든? 딱 화요일 쉬더라고. 이거가 조절이 된다, 오빠. 근데 아까 오빠가 너무 보인다 그래가지고 야외 이거. 어, 어떡해 이거?
최근에 장염에 걸렸더니 살이 빠져갖고 뼈가 드러나네. 그러니까 살이 빠져 보이고는 싶은데 야윈 거는 싫어. 근데 이것 때문에 야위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 근데 이건 좋다. 어깨 넓어 보여. 그치?
피용피용?
삐용삐용. 난 어깨 넓어 보이는 거 제일 좋아하거든. 이게 팔도 더 가늘어 보여. 여기가 커서. <laughs> 머리통 이슈. 아, 아빠는 거기서 뺐는데? <laughs> 머리가 크긴 하다. <laughs>
옆동수가 큰 거야, 옆동수.
잘 나온다.
너 왜 이렇게 검었냐, 근데?
탔어요, 아저씨.
탔나봐.
선크림 바로 붙이라니까.
선크림 바로 쳐.
오늘은 연... 드디어 밥이다. 응? 오빠, 맛있어. 베이글. 버터 바른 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랬지? 우린 이거 안 찍었지? 찍었나? 아니, 몇 명 없어가지고. 들을 내가지고. 응? 너무 맛있는 거죠. 으흠. 맛잘알들과 온 하이디라오. 오! 열심히 또 찍었는데 안 눌렀네. 나의 거는. 똠양꿍탕이 엄청 먹어보고 싶었어. 그것도 야채.
근데 홍탕에 야채 넣으면은 배탈 나는데.
응.
맞아.
왜?
야, 기름을 야채가 다 빨아들여가.
기름 먹으면 다 근데 여기에 맛있어. 근데 이렇게 털어 먹으면
근데 나 홍탕 먹어.
그럼 우리 배탈 나 오늘?
다인이 지금 화장실 부서지는 거지.
다이나 수업 때? 너무 핫한 곳에 와버린 것 같은데. 너무 그 청춘인 것 같은데? 나 이 시간에 이런 데 온 거 처음이야 거의.
과천 설 때도?
집에 갈 시간, 집에 갈 시간이 아니라 가야 될 집에 도착해야 될 시간인 거야. 자유를 느끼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근데 여기는 내가 와도 되게 자유를 느껴.
젊음이지. 어. 좋은데? 같이 깨. 먹어볼까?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부드러워. 젊은이들의 핫플에 온 느낌.
짧은 데이트.
케이크는 없네.
메뉴판에 없었던 것 같아.
요즘 스타일 아니야, 요즘 스타일.
오빠, 오빠, 이거 먹어봐, 빨리.
왜?
빨리 먹어봐.
시나몬이 하나도 없는데?
그건 카푸치노가 아닌 것 같은데. 깊게 마셔야지.
오.
쭉 마셔봐.
좀 커피에, 이건 좀 커.
좋은 것 같다. 먹어봐. 최고네. 난 여기 연희동. 짱맛.
어, 아니야.
와, 웨이팅 십일 번이 되었어. 아, 등록하고 키오스크에 주문한 뒤 주문서를 꼭 챙기래. 맛있겠구만.
또 기름이 많아.
난 삼십 분 기다리고 들어온 거 아니야? 면이 두껍구만.
생각해도 좋은 친구로 난 못 넘겠어.